무릎 전에는 걸음을 못 걸을 정도였어요. 그래서 한 십 분만 걸어가면 걸음을 못 걷고 그냥 이렇게 주저앉아 쉬었어요. 다 모든 게 다 불편했어요. 예, 그럴 때는 지팡이 짚든지 아니면은 이런 거 옆에 짚고 갔죠. 안 짚으면은 쓰러져 버려요. 걷는 건 너무너무 힘들고, 그래서 진짜 일상생활이 다 마비됐을 정도였어요.
네, 환자분은 방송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관절염이 굉장히 심하셔갖고 통증으로 걷는 것도 많이 힘들어하는 상태셨습니다. 걸을 때도 뒤뚱뒤뚱 걸으면서 다리가 오다리 진행이 많이 돼서 몇 걸음 걷지도 못하고 주저앉는 모습을 보이셨는데, 무릎을 구부리고 피는 것도 다 펴지지도 구부러지지도 않는 다리가 약간 뻗정다리가 돼 있는 그런 상태셨습니다. 엑스레이에서도 굉장히 진행된 관절염을 볼 수가 있었고, 우리가 관절염이 사 기까지 있는데 그 이상으로 볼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심한 관절염 상태를 보이고 있었고, 엠알아이도 엑스레이 못지않게 연골과 연골판이 모두 다 손상돼서 뼈와 뼈가 닿은 지 아주 오래된 말기 관절염 상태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. 환자분은 부정맥도 있고 어, 신기능도 많이 떨어져 있어서 신장 수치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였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약을 최소한으로 쓰고 수술을 최대한 빠르게 끝내서 환자분의 회복에 더 도움을 주는 계획을 잡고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.
네, 수술 후에 병원에 이 주간의 재활을 통해서 무릎을 구부리고 피는 연습과 걷는 연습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주 만에 잘 걸어서 퇴원을 하셨고, 방송에 보이시는 것처럼 수술 후에 한 두 달이 경과됐을 때는 매우 잘, 뭐 목발이나 보조기에 의지하지 않고 잘 보행을 하시는 걸 볼 수 있고, 요랬던 무릎이 수술 후에 인공관절을 넣어서 무릎이 휜 거를 잡아준과 동시에 무릎 관절을 안 좋은 부분들을 다 커팅을 하고 새로운 인공관절을 넣어서 무릎의 기능을 살려주고 통증을 없애주는 그런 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.
지금은 아주 좋아요. 처음 수술할 때는 엄청 아팠는데 일주일 지나고 이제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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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되고 나니까는 도수 치료 받으면서 자꾸 자꾸 좋아지다 보니까는 지금은 통증도 없어졌죠. 그때 그 통증이 너무너무 고맙죠. 그래서 처음부터 나 좀 살려달라고 내가 부탁했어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프니까. 아유, 너무너무 친절하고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하고 싶은 말 못하고 싶은 말 다 했어요. 나 힘으로는 도저히 못했는데 이런 기회에 아니, 나 이렇게 살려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그랬어요. 밥도 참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굉장히 친절하고요. 직원분들, 간호사분들 너무너무 좋아요. 누군가가 하고 싶다면은 이 병원 추천하고 싶어요. 바른세상병원으로 추천하고 싶고, 다른 병원에서는 이 양쪽 수술을 하기가 되게 힘들대요. 근데 여기서는 한 번에 해버렸어요. 이 수술이 어려운 수술인데 정말 어, 바른세상병원만이 잘하신다는 소문이 나서, 그래도 내가 모든 사람들에게 동생들한테고 어디고 전화해서 여기 갈 수 있는 사람 있으면 여기를 가라고 추천했어요.